C S Lewis의 저서 인간 폐지에 대한 책의 내용과 철학적 고찰을 통하여 인간 존재의 실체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핵심 내용. 루이스는 이 책에서 현대 교육과 도덕 상대주의가 인간의 본질을 파괴한다는 문제의식을 제기합니다. 그는 당시 영국 학교에서 널리 사용되던 교재를 예로 들며 모든 가치 판단은 단순히 개인의 감정이라는 사고가 학생들에게 주입되고 있음을 비판합니다. 루이스는 이런 교육이 객관적 도덕 기준을 해체하고 결국 인간다움을 잃게 한다고 경고합니다. 이 책에서 루이스가 제시한 중심 개념은 도, 더 타오입니다. 그는 동서양 고전을 아우르며 인류가 공통적으로 지녀온 보편적 도덕, 자연법, 정의, 용기, 절제, 충성, 효, 선에 대한 인식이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루이스에 따르면 이 도를 부정하는 순간 인간은 더 이상 스스로를 도덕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존재가 되며 소수의 권력자나 기술 이데올로기의 조작을 받는 상태로 전락합니다. 이. 인간 폐지라는 제목의 의미. 루이스가 말한 인간 폐지는 물리적 멸종이 아니라 진정한 인간다움의 소멸을 뜻합니다. 그는 인간이 스스로를 도덕적 존재로 만드는 초월적 가치양심, 덕성을 부정할 때 과학, 기술, 정치, 심리학 같은 강력한 도구가 오히려 인간을 조작하는 수단으로 변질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특히 그는 인간을 조작하려는 사람들조차도 도덕적 기반을 상실하기 때문에 결국 모두가 도덕 없는 권력에 종속된 존재로 전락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상태가 바로 인간다움의 폐지입니다. 삼. 철학적 고찰. 루이스의 철학적 메시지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 보편적 도덕자연법의 필요성. 루이스는 모든 가치가 상대적이라는 관점이야말로 가장 큰 절대화라고 비판합니다. 객관적 가치가 무너진 사회는 선과 악, 옳고 그름을 공통적으로 구분할 수 없게 되어 자유롭고 책임 있는 인간 사회가 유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교육의 본질에 대한 성찰. 루이스는 교육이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학생의 감정과 인격을 올바른 질서로 형성하는 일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해 교육은 좋은 것을 사랑하고 나쁜 것을 미워하는 감정을 가르쳐야 하며 이런 내면적 덕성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조건이라고 강조합니다. 삼. 과학기술과 인간성의 관계. 루이스는 과학과 기술이 중립적 도구가 아니라 도덕적 지향에 따라 인간을 해방시키거나 조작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고 경고합니다. 윤리와 초월적 가치가 결여된 과학기술은 결국 인간을 대상으로만 보는 권력을 강화시키고 주체로서의 인간을 무너뜨린다고 봅니다. 사. 오늘날의 시사점. 루이스의 고찰은 오늘날에도 놀라운 예언성을 지닙니다.
극단적 상대주의와 가치 해체, 에이아이 유전자 편집 데이터 조작 같은 신기술, 인간을 소비자 실험 대상 통계로만 환원하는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는 그가 경고한 인간 폐지의 현실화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루이스의 주장은 단순히 전통을 지키자가 아니라 보편적 가치 위에 인간의 자유와 책임, 교육과 기술 발전을 세워야 한다는 철학적 선언입니다. 인간 폐지 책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인간 폐지는 보편적 도덕도 타우를 상실한 현대가 인간의 본질을 잃고 스스로를 조작 가능한 대상으로 전락시키고 있음을 경고하며 교육과 문화기술이 다시금 객관적 가치 위에 서야 함을 촉구하는 철학적 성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